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인도주재원입니다. 오늘은 음악을 평소에 취미로 즐겨 들으시는 분들한테요, 필요한 사이트 소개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저처럼 오디오 파일들은 언제나 기계에 대해서 목말라 하고 또 자기한테 맞는 기계를 찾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을 하는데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는 중고 오디오를 직거래하거나 매매할 수 있는 사이트가 많지는 않은데 한 메인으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오늘 거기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와싸다닷컴인데요. 이 회사는 원래 오디오 기계를 수입해서 판매하는 회사이고 소재지는 인천에 있는 연수동에 있습니다. 제가 한번 가봤는데 회사는 되게 창고처럼 생겼고요. 많은 제품들을 싸게 가지고 와서 싸게 판매하는 회사인데, 그래서 이름도 와싸다닷컴인데, 이 회사가 운영하는 웹사이트 와싸다닷컴에 보시면 여기 전체 상품에 오디오 판매 장터, 여기를 가시면 이 회사가 제공하는 부가적인 서비스로 중고 오디오들을 매매할 수 있는 오디오 판매 장터가 있습니다. 아마 이 오디오 판매 장터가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크고 또 좀 고급지고 최근래 장비들이 가장 많이 나오는 곳으로 알려져 있고요. 하루에도 보면 수십에서 수백 건들의 기계들이 올라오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 보시면 JBL 4343B를 올려놓으신 분이 있는데요. 가면은 JBL 4343B 회색 버전입니다. 700만원 정도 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연락처나 이런 걸 보고 연락을 하면 보통 직거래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스피커부터 앰프, 기타 액세서리 모든 것이 다 나오기 때문에 여기 검색칸에 자기가 사고 싶은 제품을 쳐 넣으면 한국에서 웬만한 건 다 구할 수 있다고 보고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추천할 수 있는 오디오 중고 판매 장터는 와싸다닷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리전자인데요.
이 소리전자는 저도 잘 모르는데 회원 가입이 안 돼요. 막아놓고 있고, 또 회원 가입을 하려면 일부 비용을 내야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스폰서 같은 개념으로요. 이 회사에서 운영하는 판매 장터가 있습니다. 여기. 아마 이 회사가 와사다닷컴 다음으로 두 번째로 추천할 만한 중고 매매 시장인데요. 여기 보시면 수입 오디오 장터, 부품 장터, 음반 장터, 국산 오디오 장터, 그다음 업체 전문인 장터. 이건 아마 그 소위 말하는 판매 업체들이 운영하는 회사이고요. 먼저 수입 오디오 장터에 가보시면 여기도 똑같이 많은 분들이 올려놨는데 여기는 약간 70년대, 80년대 뭐 일본 제품이나 미국의 약간 오래된 제품들을 많이 올려놓으세요. 회원분들도 대부분 50대, 60대, 70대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올려놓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옛날 복고풍의 빈티지 오디오들을 구매를 하고자 할 때는 이 수입 오디오 장터, 이 소리전자가 어울릴 것 같고요. 채널 내에 뭐 좀 인기 있는 제품들, 약간 한 3, 4년 지난 제품들 이런 걸 중고가로 사고 있다 그러면 와사다닷컴이 아마 좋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뭐 많은 분들이 올려놨는데요. 하나를 예를 들어서 본다면 뭐 이런 제품들, 이거 한 50년대, 60년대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되게 오래됐는데 이런 제품 위주로 이 사이트가 운영이 되고, 부품 장터에 가시면 부품에는 또 여러 가지 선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히 여기 가면 예를 들어서 진공관 앰프나 스피커를 자작할 때 필요한 정말 많은 제품 부품들이 나와가지고 이 부분을 들여다보시면 좀 더 빈티지 수리와 뭐 설계 이런 걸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저항과 콘덴서도 옛날 것들을 다, 네. 이건 뭘까요? 정말 다양한 제품들 돼 있고 뭐 개수대로 판매를 하고 그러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해 드릴 사이트는 실용 오디오인데요. 솔직히 저는 이 사이트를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오디오의 실용이라는 게 어디 있겠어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듣고 싶은 것대로 듣는 거지. 오디오 취미에 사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 각자의 재력에 맞게끔 사서 듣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실용 오디오에 보시면 실용 장터가 있는데 네, 오디오 장터. 여기도 보면 뭐 여러 제품들이 올라오는데 분위기는 약간 소리전자처럼 약간 오래된 앰프들이 올라오고요. 네, 잘 안 뜨네요. 근데 이제 이런 사이트들을 다니면서 쭉 읽어보면 옛날에 명기 제품들이 무엇이었는지 알 수가 있고, 그런 것들을 장터에 나왔을 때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사서 들어보면 물론 현대의 하이엔드 오디오도 좋지만 옛날에 그 로맨틱하고 뭐 낭만적인 그런 소리들도 자기 취향에 딱 맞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는 비싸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분도 보시면 뭐 집에 로저스 영국 스피커에 이 스피커도 되게 오래돼 보이네요. 근데 이런 스피커들이 의외로 소리가 좋은 것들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사서 들으실 때 한번 해보시면 좋은데, 세 가지 와사다닷컴과 소리전자 그리고 실용 오디오, 이 세 개의 웹사이트에 있는 중고 오디오 매매 장터를 하루에 한 번씩 들어가서 목록을 보시면 거의 웬만한 것은 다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네, 한번 좋은 것들을 사서 취미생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인도주재원이었습니다.